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한미 실무회담이 있었고요. 제가 그때 라이브도 했었고 실시간으로 말씀드린 내용도 있는데요. 어, 그 이후 하루 정도 이렇게 보면서 어, 참 많은 반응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어, 대부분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래도 회담 내용 중심으로 잘 봐주셨는데 어떤 분들은 너무나 강하게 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실망감을 금치 못했고 뭐 비판을 넘어서 비난을 한다거나 뭐 이러려고 우리가 너네랑 함께 했냐 뭐 이런 말도 있고 어, 정말 많은 반응들을 보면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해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저도 당시에 말씀드린 게 어, 회담 내용이 살짝 아쉽긴 했고 특히 기자들의 질문이 이거 뭐 한미 회담이 아니고 북미 회담과 가까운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애초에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는 시간이 짧기도 했었고요. 어, 그래서 이해가 아예 안 갔던 것은 아니지만 어, 그러나 솔직히 좀 신기한 반응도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이랑은 다르게 오늘 좀 서론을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많은 분들이 다소 경향, 격양이 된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데 이건 단지 여러분 제 채널에서만 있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유튜브뿐만 아니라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마인드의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 하면 바로 미국에 대한 기대, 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기대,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탄압 중지를 미국이 좀 언급을 해줄까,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정부에 대해서 어, 좀 어떻게 미국 측이 대놓고 매긴다거나 막 그런 장면들을 조금 기대를 하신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진짜 그 자리에서 뭐 체포 비슷하게 저는 장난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신 줄 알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믿고 계신 분들이 있다는 걸 알고 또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기대가 바탕이 되었다면 어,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게 예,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국제 소식 정말 많이 전달을 해드리고 특히 미국 쪽 관심 있게 보는 이유는 그게 바로 미국에 대한 기대가 아예 없다, 빵 퍼센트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적어도 지금 상황을 보는 눈은 어, 우물 안에 있는 국내 정치만 보면 이 판이 하나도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우물 밖에 나와서 한국이라는 우물이 지금 어디 있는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조금 더 전체적인, 그러니까 국제적인 view 안에서 한국을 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 많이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게 단순한 어, 개인적인 기대랑은 좀 차이가 있는 거고요. 외교는 겉모습보다 실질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장면과 그냥 국제사회에서 필요한 장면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아시는 것처럼 국가 간 외교는요, 개인 호불호가 또 아니에요. 얼마 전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이 우크라 쪽에 공개적으로 아주 쏘아붙였던 그런 장면이 이제 전 세계 언론에 많이 연출이 되기도 했었고, 아주 그것 때문에 미국 내에서 난리가 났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좀 수위를 조절하는 부분도 있긴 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대놓고 그 자리에서 뭐라고 하고 뭐 갈등하는 모습만 보인다면 그 틈을 아주 기막히게 파고들 세력은 역시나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국내의 반미 세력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게 맞을까요? 에 대한 답은 사실 딱 답을 지금 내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가 보고 싶은 장면이 여러분 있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국내 정치가 아니라 국제 정치 틀 안에서 볼 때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연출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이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 하기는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구 개월 동안 해서 산전수전 다 겪었습니다. 십이월 삼일부터 해서 뭐 대통령에 대한 체포와 구속과 정말 사법부의 말도 안 되는 판결들과 결국에 실행된 대선과 또 거기서도 패배를 했고 그 이후 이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우리도 좀 많이 단련되기도 했어요. 어, 제가 구 개월이라고 말씀을 했지만 사실 그 한참 이전부터 힘써주신 분들 너무나 많은 거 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거에 실망하거나 무너질 사람들은 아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그렇게 무너지길 바라는 쪽은요, 우리가 아니고 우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인 건 확실해요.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하시겠습니까? 네, 아닐 겁니다. 어, 무슨 다 끝났다 이러면서 패배주의를 설파하는 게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오히려 그 사람들이 이제는 뭐 의심이 되는 그런 지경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확실한 건 이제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메시지 보셨을 거예요. 한국에서 숙청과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 그동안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지였고요. 공개석상에 이어서 교회와 미군 기지에 대한 수색 뭐 이런 부분도 언급이 되었던 거 확인을 해보셨을 거고, 회담 내용과 별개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쨌든 간에 우리의 이러한 움직임이 계속 전달이 되고 있고, 어떻게 보면 다른 엄청나게 큰 이슈보다 상대적으로 작은 부분이 언급된 것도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조차도 언급이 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에릭 더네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레드스테이트에서 기고자로 활동하는 어, 외교 전문 칼럼니스트고요. 언론인입니다. 현재 더힐, 어, 완전 메이저 언론이고 아메리칸 싱커 뭐 이런 곳에서 활동을 하는 분이고요. 피츠버그 대학 박사세요. 어, 특히 동아시아, 중앙아시아 쪽에 대한 연구를 아주 활발히 하시는 분입니다. 어, 계속해서 언론 기고를 통해서 이 한국의 외교 지향, 특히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아주 경계하는 시각을 자주 전달하는 목소리를 내시는 분인데요. 어, 제가 왜 이분을 말씀드리냐면 이분이 하시는 이야기가 저는 이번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더 제가 앞에서 한 이야기가 어떤 차원인지 이해가 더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거 보시겠습니다. 그대로 해석을 해드리면 실망하는 마음은 이해합니다. 그리고 몇몇 따뜻한 말처럼 꼭 필요하지 않았던 것도 있었다고 이해합니다. 어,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실망감은 강한 제한과 은근한 우려 포, 표명으로 상쇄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공개적으로 그런 발언을 하지 않을 겁니다. 자신의 스타일이 아니고 체면을 세우고 싶어서입니다. 라고 이렇게 글을 남겼고요. 네, 또 이어서 나는 당신의 어, 답답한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것을 온라인상에 기록해 주세요. 제가 아는 트럼프 대통령 주변의 고위층들은 이 문제를 주시하고 있고 한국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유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남겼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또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도대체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laughs> 지금 좀 헷갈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그거에 대해서도 남겨주셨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거 한번 어, 이분 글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어, 킵 고잉, 계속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이 일들을 기록하고 계속해서 함께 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 다시 문제를 제기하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안티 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리에 반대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네, 이렇게 남겼습니다. 여러분, 이 글을 보니까 조금 더 이해가 가시죠? 지금은 뭐 실망할 때가 전혀 아닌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의 예상과 좀 다른 어, 그런 <laughs> 회담과 뭐 그런 게 여러분 나온 거는 저도 백 퍼센트 이해를 합니다만, 어, 우리가 그냥 할 수 있는 거 계속하면 됩니다. 네, 이것이 이분이 남겨주신 메시지여서 제가 또 가져왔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비공개 석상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 어, 이 실무회담이 이루어졌는데 공개 기자회견이나 뭐 공동 성명 뭐 이런 게 발표가 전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끝 이렇게 보기는 사실 많이 어렵고요. 지금 뭐 방위비 관련한 분담금 관련한 문제나 그리고 뭐 미군 기지를 미군 소유로 이전해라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기존에 삼천오백억 달러에 있었던 그런 투자금이 뭐 일각에서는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책정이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회담이 끝이 아니고 이제 새롭게 계속해서 회담을 더 해나가는 그런 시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이런 결과론적인 시각을 가지면 중간에 일어나는 일 하나하나 때문에 여러분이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멘탈을 잡으려면 이거를 하나의 과정으로 인식을 하는 게 맞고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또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는요, 이 백악관 전문, 어, 출입 기자예요. 미 백악관 출입 기자고, 어, 제니 박이라는 분인데 한국계 여제 여성 언론인이고요. 워싱턴 디씨 쪽에서 주로 활동을 하는 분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한반도 전문 여성 언론인이고 지난 이십 년 동안, 이십 년이면 어마어마한 세월이죠. 그 기간 동안 미국 백악관, 국방부, 국무부, 뭐 미국 의회 뭐 이런 곳에 다 출입을 하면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해온 기사 기자입니다. 유에스에이 저널 코리아라는 매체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한국 관련해서, 어, 많은 이야기를 내주시는, 어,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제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어, 아무튼 간에 이분이 이제 또 회담이 끝나고 나서 또 글을 올려주셨는데 이게 굉장히 음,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보시면 제목은 일단 이겁니다. 공동 성명문 없이 끝난 트럼프 대통령과 리의 공식 실무회담. 회담은 계속될 것이다. The talk will continue라고 이렇게 여러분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앞에 말씀드린 거랑 똑같죠? 어, 이번 회담이 끝이 아니고 어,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 과정이 될 것이다. 그 과정 중에 이제 첫 번째 발걸음 뗀 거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니 박 이분도 이번에 회담에 있어서 이전에 뭐 미국을 방문할 때 의전을 보통 하죠. 근데 그런 것도 없었고, 뭐 의장대 사열식 뭐 이런 것도 없었고, 뭐 저녁 만찬 뭐 이런 것도 없었고, 이런 게 보통 국빈 방문에 다 함께 패키지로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실무회담은 국빈 방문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공식 업무 방문, 그러니까 실무 회담이었기 때문에 뭐 크게 이분도 제니 박 이분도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글을 이제 써주시는데, 회담을 세 시간 앞두고 트루스 소셜의 트럼프 대통령이 올린 글, 뭐 숙청이나 혁명 앞에서 말씀드린 뭐 그런 것도 이분이 언급을 해주셨고요. 근데 이 제니 박 이분이 볼 때, 아, 이분이, 이분이 그 실제 백악관 출입 기자다 보니까 여러분 처음에 그 이 리가 그 백악관에 도착해서 오후 열두 시 삼십삼 분이 이제 한국 시간으로 한 새벽 한 시 삼십삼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열세 시간 정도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이분이 직접 글을 올린 거예요. 어, 서로 악수를 할 때, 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리가 서로 악수를 할 때 이 트윗에 관련한 내용을 직접 물어보셨대요. 이거는 방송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백악관 라이브도 그 이후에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어, 어떤 거라고 올려 말씀을 이 질문을 했냐면, 대통령님, 귀하가 트루스 소셜에 올렸던 한국에서 숙청에 대해 우려하고 있느냐, 그리고 귀하는 트럼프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해 우려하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직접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어, 처음 공개되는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대답을 한 게 뭐냐면 We will see. 우리는 어, 이거 지켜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뭐 그런 회담의 <laughs> 내용이었고요. 중간에 뭐 회담의 내용에 있었던 그 내용들을 쭉 써주셨는데 뭐 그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그리고 다른 채널에서도 너무나 잘 분석해 주셨고 뭐 라이브로 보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그것까지는 다 언급을 안 하고 중략을 할게요. 그런데, 그런데 이제 뒷부분에 좀 중요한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하셨냐면 어, 공개 회담 이후에 양 정상은 일정을 비공개로 전환을 했고 캐비넷 룸에서, 캐비넷 룸에서 이 확대 회담과 오찬을 병행해서 총 두 시간 삼십 분 가량 어, 비공식 회담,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공개 회담 삼십 분 이후에 비공식 회담은 어, 더 또 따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두 시간 삼십 분가량 진행이 되었고, 여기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냐라고 정확하게 딱 이게 비공개다 보니까 뭐 이렇게 다 공개되지는 않았는데 이 제니 박 이분이 밝히기로는 서로 조율된 의제를 재검토하면서 관세나 한미 조선업 프로젝트 그리고 방위비 증액이나 뭐 경제 안보 이런 것이 어, 논의된 것으로 밝혀졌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뭐 국방비 증액 관련해서도 뭐 리에서 먼저 그것을 제안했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어, 그리고 특히 미국산 무기 구매 이런 것을 이제 한국이 더 많이 하겠다 뭐 이런 것으로 비공개 회담이 의제, 주요 의제는 그렇고요. 뭐 그 안에 들어가면 또 그거는 저희가 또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왜 워싱턴 그 이십 년 출입한 기자도 모르는 내용을 제가 뭐 <laughs> 알 수는 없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나서 어, 오후 세 시 십팔 분, 오후 세 시 십팔 분에 회담이 끝났대요. 예, 미국 시간 기준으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코트 없이 이 씨가 혼자 집무실을 나와서 차량에 탑승했고 회담의 성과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는 답을 전혀 하지 않고 백악관을 떠났다. 어, 이렇게 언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담에서는 구체적으로 협의된 것에 대한 보도가 없다. 관세 문제는 계속해서 논의할 것이라는 말만 하고 있다. 공동 합의문과 성명 문서도 없다. 양국 정상이 만나서 서로 확인한 것 외에는 완전히 결론을 낸 것이 없다. 네, nothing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해가 가시죠? 그리고 마지막 줄, 이게 마지막 줄인데, 어, 한미 정상회담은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앞으로 양자회담은, 어, 계속 될 것이라고 본다. 네, 이렇게 여러분, 어, 이 제니 박이라는 분이 말씀을 하셨고요. 네, 여러분 이제 이게 좀 이제 동의가 많이 가시고 앞으로의 지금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도 살짝 그림이 그려질 것, 그려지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머릿속에도 네, 그렇게 믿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어, 전혀 이거는 여러분 실망할 게 아니고요. 지금은 말씀드린 것처럼 과정입니다. 중간에 어떤 뭐 내용이 나오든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일희일비 할 필요가 없어요. 어, 에릭 더네이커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냥 할 일을 계속해서 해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 법 반대하시는 거나 뭐 그런 것도 너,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조금만 더 부탁을 드리고, 저도 뭐 행진 많이 나가고 여러분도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해주시고 계는데 지금 이렇게 뭐 패배주의나 그런 게 이렇게 많이 퍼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럴 시기가 전혀 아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회담, 공개회담이나 뭐 이런 데서 어, 구체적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어떤 내용이 언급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여러분 저도 그 부분은 좀 아쉽지만 이 제니 박이라는 분이 직접 이렇게 질문을 한 거에 있어서 어, 우린 지켜볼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어, we will see, 지켜볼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 일단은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트럼프 대통령은 어, 뭐 교회나 교회 압색이나 뭐 오산기지나 뭐 이런 것도 이런 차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 트럼프 대통령은 알고 있구나 라는 거. 우리가 항상 <laughs> 걱정하고 고민하던 게 뭐였습니까? 트럼프 대통령한테 알려야겠다. 트럼프 대통령께 이거를 문제를 빨리 알리고 좀 도움 좀 요청하고 해야겠다라는데, 어, 네, 다 알고 있는 거, 알고 계신 거는 이제 확실한 것 같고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나갈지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 많이, 어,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냥 킵 고잉 하시고요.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어, 저도 계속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파 유튜브 알고리즘을 위해서 도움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 채널홈 가셔서 더보기 누르면요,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 어, 이런 빠른 소식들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